Ba giờ bốn giờ năm giờ.
Nói hai mươi hai giờ bên Hàn bay về.
아, 스트레스 받네요. 일단 두 시 십 분 비행기고 지금은 열두 시 이십 분이라 면세점 구경하다가 가야겠다. 짐을 찾음요. 이제 나갈 것임요. 진짜 엿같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다. 아, 힘들어. 저 기차 모양을 따라가면 된다고 합니다. 일단 제가 제 핸드폰은 이심이 안 되기 때문에 유심을 사야 합니다. 아니, 어, 아니 반대로 가고 있잖아 지금. 아니 멍청아. 하... 음. 아, select product가 먼저구나. <laughs> 죄송해요. 어... 오, 된 건가? 오, 개신기. 오, 나왔다. <laughs> 이렇게 유심을 뽑아줬고 이제 그 환전한 거 뽑고 하루카를 타러 가보세요. 계단을 잘 올라가다 보면 있을 겁니다. 아니, 이 사람들은 짝 이렇게 왼쪽에 서 있네요. 일본에서 왼쪽에 서나? <laughs> 아닌가? 어렵네요. 돈을 뽑았고 앞에 후라이만두가 있어서 먹고 싶은데 졸렸나? 간사이 Airport Station. 그래서 이제 하루카 열차 타는 데를 찾으면 돼요. 누가 봐도 하루카죠? 키티 그림? 찾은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진짜 진심으로 장난이 아니라 진짜 너무 힘들어서 쳐 울고 싶어요.
我
너무 힘들어. 늦게 왔더니 가방을 둘 데가 없어서 이렇게 두고 편의점에서 이걸 사봤고
然后这个选五块钱。
차? 이것도 하나 사봤어요. 그냥 그럼.
잘 가볼게요. 오늘 하루를 요약해보자면 첫 번째, 다섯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아홉 시에 일어나. 아홉 시 비행기인데 아홉 시에 일어나. 두 번째, 공항에 가서 비행기 표를 끊으려고 했는데 다 매진. 다 매진. 그래서 아시아나 두 시 십 분 거를 끊음. 그때가 열한 시였음. 두 시 십 분 걸 끊어서 수속을 하고 뭐 면세점 구경하다가 어, 비행기를 탐. 비행기에서 또 처잠. 눈을 뜨고 옴. 근데 일본 입국 신고서를 써야 되는 걸 모르고 안 쓰고 와가지고 이미그레이션 줄 다 섰는데 내 차례에서 빠꾸를 먹음. 개빡침. 그래서 가서 쓰고 왔는데 아무도 안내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어디를 가야 되는지 몰라서 혼자 멀뚱멀뚱 서 있었더니 어떤 외국인 커플분께서 저를 불쌍하게 여기셔서 앞에서 줄 서라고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미그레이션 하고 짐 찾아서 <clears throat> 어, 유심, 심지어 내 폰도 이심 불가기기. 그래서 유심 사고 환전한 거 뽑아오고 하루카, 그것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그 자리에서 또 막 찾아보고 겨우겨우 기차에 탔습니다. 너무 힘든 하루. 그래서 한 끼도, 오늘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<clears throat> 방금 이걸 먹었는데 사실 방금 제가 이거 맛없다 했는데 개맛있음. 개맛있고 이거는 오이차는 제가 원래 차를 안 먹는데 지금 그걸 가릴 처지가 아님 그냥, 그냥 마실 수 있는 걸 다 마셔야 돼. 어쨌든 그렇게 교토에 가고 있습니다. 도착해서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름 잘 찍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? 후라이 만두 먹어야지. 짜잔! 고기 후라이 만두를 샀는데 제가 천 엔을 내려고 했는데 실수로 만 엔을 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사천 원짜리 만두 사는데 십만 원을 낸 거지? 멍청이가. 어쨌든 이제 숙소에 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숙소 조금 무서운 데 있네. <laughs> 이쪽 길이 확실합니다, 근데.
찾았다. 여기임. 들어가겠음. 숙소 개좋음 보여드림. 어두워서 안 보이긴 하는데. 아니, 미친. 어, 어, 잠시만. 어, 아, 됐다. 아! 님들, 저 진짜 계열받는데 어떡하죠? 어떡하죠? <laughs> 오자마자 이거랑 열쇠 키를 여기다 딱 놓고 뒤를 돌았는데 열쇠가 이 안으로 빠진 것 같은. 구라겠죠? 오늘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거지? 곤란합니다. 나 방금 왔는데 진짜로. 어쨌든 다시 프론트에 가서 솔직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슬퍼. 아, 진짜 오늘 일어난 모든 일이 다 억까 같은. <laughs> 방금 카드 뒤에 빠진 거 뺐는데 <laughs> 직원분이 재밌었다고 괜찮다고 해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어쨌든 <laughs> 원래 이 호랑만두 산 거를 가모강에 가서 <laughs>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여기서 먹고 이게 얼마나 맛있길래 이렇게 유명한지. 고기 이렇게 생겼어요. 먹어볼게요. 뭐야 이건! 짜증나게. 죄송해요. 지금 약간 분조장이 와가지고. 먹어볼게요. 음! 고기. 음. 그냥 그런데? 음, 맛있어요. 다 먹음. 개 맛있는데 개 맛없다고 하는 사람 누구냐? 누구냐? 그냥 그렇다고 하는 사람 누구? 누구임? 아, <laughs> 창피해. 맛있었어요. 조금 식어서 아쉬웠지만 따뜻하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사자마자 드세요. Good good. 이제 나갈까? 쉴까? 고민되네. <laughs> 일본 너무 좋은데? 일단 길이 예뻐. 이런 것도 좋아. 이런 것도 좋아. <laughs> 즐거워요. 근데 길 자체가 누가 봐도 이수민 스타일임. 그냥 진짜 물구나무 서기 하고 물어봐도 이수민이 좋아할 만한 길임. 또 자판기다.
음. 이거를 먹어볼게요. 돈 먼저 넣어야 되나? 아, 헐, 이, 이거. 거스름돈, 음료. 헐, 따뜻해. 먹어봐야지.